네, 안녕하세요. 유영혁입니다. 정말 이 광동 프릭스에 오랜만에 찾아왔는데요. 다른 팀에서 온 배성빈과 유창현 선수, 꾸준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노준현 선수와 이재혁 선수가 있죠. 제가 아무래도 오랫동안 이 광동 프릭스의 주장으로 있었기 때문에 선수들 테스트를 믿고 맡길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해달라고 저를 이 자리에 불러주셨는데요. 그럼 선수분들 나와주세요.
우와. <laughs> 아, 왜 아무도 안 해?
네, 안녕하십니까. 광동 프릭스 카트라이더 팀의 주장을 맡게 된 정말 잘생긴 노준현입니다.
배성빈입니다.
정말 잘하는 유창현입니다.
혁을 맡게 된 이재혁입니다.
유일한 혁, 드디어. 네. 비시즌 동안 다들 어떻게 근황을 좀 가졌는지.
어, 우선 많은 걸 먹으러 다니면서
평소에도 많이 먹었으면서 더 많이 먹었어요.
어, 네, 맞습니다.
지금의 풍채를 유지하실 거죠?
네네.
주장감입니다. 그러면
다른 게임도 많이 하고 쉬었던 것 같아요.
저는 좀 게임을 많이 했어요, 카트를. 저희 팀에서 두 번째로 레벨 높아요.
지금 일 등은 누구예요?
저입니다.
아, 근데 주현이 형은 아무 생각 없이 막 다 해가지고 <laughs> 좀 높은 것 같고.
이제 이재혁 선수 근황 말씀해 주시죠.
어, 일단 적응 잘 시켜줄 겸 뭐 같이 친하게 지- 지내면서 뭐 약식, 야식도
이천이십삼 년도 광동 프릭스 카트라이더 팀 다시 쓰는 프로필이라고 여기 써 있어요. 이름부터 천천히 적어보죠. D로 시작하고
도그
개가 나왔으며 세상을 지배하는 도그월드.
월드입니다. 제가 또 데뷔한 날이 개를 위한 날이라고 알고 있거든요. 네, 진짜예요, 이거 진짜예요. 얼굴도 개처럼 생겨가지고. 그다음에 생년월일은 구십구 년생이고 엠비티아이는 제가 검사를 하면 두 가지가 나와요. 아이엔에프피랑 아이에스티피가 이렇게 나오거든요.
너무 다르잖아. <laughs> 이거는 두 개가.
근데 제가 요즘에는 또 한 가지가 더 있는 것 같아요.
인격이 세 개예요?
그러니까 검사와 별개로 아이에스티제이 같거든요.
야, 이제는, 이제는 I 빼고 다 바뀌네.
제이는 왜? <laughs>
한마디로 이거는 제가 이십일 년도 프릭스 때고
이십일 년, 이십이 년, 이십삼 년이네.
이십이 년도
여기 이십삼 년도 다시 쓰는 프로필 안 보여?
이건 마지막 이십삼 년도.
의구심이 들긴 해요. 이게 저랑 똑같은 엠비티아이인데 비슷한가요, 성격이?
재혁이가 잘하니까. 거짓말 아니잖아 이거. 거짓말이야?
말을 아낄게요.
좋아하는 음식과 싫어하는 음식?
다 아시다시피 파스타를 제일 좋아합니다.
아, 왜 좋아하는 거예요, 파스타? 그냥 좋아한다가 아니라 광적으로 좋아하거든요. 같이 살아보시면 알겠지만.
밥보다는 면 종류를 좋아해가지고 느끼한 것도 좋아해서 물에 빠진 알고 있네요.
싫어하는 음식? 물에 빠진 닭. 예를 들면 뭐 삼계탕, 뭐 닭 한 마리, 백숙 이런 것들. 자신감
하나로 먹고 뭐든지 하면은 잘할 수 있다고, 카트를 빼고 다른 것도 포함해서.
먹고 사는 사람? 어떤 게 있어요? 노준현 선수의 약간 습관, 자주 보이는 행동?
방송용이 아니고.
어...
일찍 일어나서 밥 잘 챙겨 먹고 낮에 연습하고, 하나 더 있긴 한데 맞짱을 뜨자. <laughs> 이렇게 게임에서는 저도 맞짱에서는 이긴다. <laughs> 정신승리하는.
음. 아, 나만의 매력 포인트.
<laughs>
이거는
섹시함.
<laughs> 타인들도 다 동의를 하는,
저기 이재혁 선수가 인정을 맨날 하거든요.
아, 너무 좋아하는 거 보니까 인정하는 것 같긴 한데
맞는 것 같아요.
어. <laughs>
가끔 그 옷을 벗고
육각형의 능력치를 본인이 직접 그리는 시간이 왔네요. 게임의 재능부터 한번 매겨볼까요?
뚫어도 돼요? 오십 점 정도?
성격,
이 점 주겠습니다. 네.
피지컬이라 해야 될지 지방이라 해야 될지 아무튼 좋잖아요.
이 몸 피지컬 말하는 거죠? 만점.
본인의 예능,
아, 근데 저는 좀 노잼 디엔에이가 좀 있어가지고 그래도 막 그렇게 재미없다는 소리는 안 들어서 일 점 주겠습니다.
뇌지컬,
근데 저는 게임할 때 진짜 아무 생각 없이 해가지고 뇌를 쓰지 않아요. 그래서 저는 영 점 주겠습니다.
아, 자신 있는 종목이 나왔어요. 외모.
꾸며 넣으면 거의 한 이 정도.
굉장히.
외모로 갔다가
화살표야?
그래프의 모양 좀 인상이 어때요?
답이 없어요.
프로필 메뉴부터 적어볼게요. 이름, 네, 이름 이재혁.
제트제트제트라는 닉네임을 쓰고 있습니다. 아. 잠자는 그 쿨 쿨 그런 용도 생각할 수 있고, 그게 또 영어로 하면 제트제트제트니까.
음, 쿨쿨. 생년월일.
핸드폰 번호 아니고요. 공일 년 사월 십이일입니다.
이천일 년생에 사월.
혈액형이 알에이치 마이너스예요.
그렇게까지 적어요?
다른 사람들이 플러스거든요, 보통. 근데 전 마이너스예요. 마이너스 오형이에요.
아, 예.
에프피.
어? 아이엔에프피 노준현 선수 이십일 년도인가 이십이 년도 엠브이피 아니에요?
네, 전 이십일 년도. 예, 네.
아, 그쵸. 드리프트에서 좋아하는 카트바디 뭐가 있을까요?
저 포르쉐 좋아하는데.
아, full name 적어야 됩니다, 대신에.
좋아하는 음식은
파스타.
전염됐어요, 벌써?
소고기 좋아하죠.
소고기.
네.
이번에 싫어하는 음식. 미역국?
못 먹어요. 저 생일 때 미역국을 못 먹어요.
어, 맞아요. 미역국 대신에 뭐 먹었어요, 그러면? 생일에?
빵 먹었죠, 케이크.
아, 아, 케이크.
네.
<laughs> 대신에 케이크 많이 먹었고요.
시간을 헛되게 쓰지 말자.
그래서 타임 어택 기록이 그렇게 빠르구나. 시간을 허투루 안 써서.
그러니까 이 시간에 이런 걸 할 바에 다른 더 좋은 일들 하자. 나한테 도움되는.
혹시 지금 이 자리 헛되게 쓰이는 것 같아요?
아니요, 전 너무 좋은.
이번에 나를 한 줄로 표현하자면 나의 스타성은 게임 실력?
막 튀거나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스타성은 그냥 게임 실력적으로 좀 갔으면 좋겠어가지고 저는
개인전에서든 뭐 팀전에서든 증명하고 있기 때문에 나만의 매력 포인트가 있다면?
혀 짧은 소리가 저는 네, 제가 리을 발음이 좀 어려워요.
혀 짧은 소리. 리을이 어렵다? 리을 있는 거 뭐 있지? 약간
그러니까 지금 시키면 잘한다니까요. <laughs> 뽀로로 잘한다니까요.
뭐 잘하네.
말버릇은 뭐가 있어? 자주 하는 말?
저한테만 하는 거긴 한데 둘이 마주보고 있으면 갑자기 뜬금없이 잘생겼다.
잘생기고 섹시하고 다 하고 있네요, 둘 다.
<laughs>
능력치 이번에도 똑같이
재능 저는 옛날부터 좀 좋다는 생각 많이 들어가지고 저는 그래프 딱 맞게.
오 점 만점. 이번에 성격 낮을수록 약간 폐급이라는 거죠. 네.
<laughs>
저는 성격 좋다 생각해가지고 한 사 점 정도? 무난하게.
어, 오 점까지는 가지 않았어요. 이재혁 선수 예능 많은 분들이 눈여겨보고 있습니다.
감탄하시죠, 쟤는. 어, 여기 영 점 오 점, 영 점 오 점.
아, 영 점 오. 많이 올라왔네. 뇌지컬.
저도 좀 원래 준현이 형처럼 진짜 뇌로 하는 건 거의 없었거든요. 전 뇌지컬 월등하죠.
사실 뇌지컬을 그렇게 많이 빠르게 활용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니에요. 너무 순간순간 바뀌어서. 그래서 딱 중간 적절히 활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노준현 선수.
어, 네네.
네.
예, 예.
외모는 몇 점이 있을까요?
외모 근데 준현이 형이 많이 잘생겼다 해줘가지고 한 이 점 오 점 정도?
오, 이제 두 번째지만 그나마 육각형이 나오다 말았구나, 예능에서. 배성빈의 닉네임 여러분들 알아요? 성빈, 그냥 영어로. 이름에 대한 애착이.
그냥 제 이름으로 한 것 같아요. 저를 너무 좋아해서.
이번에는 생년월일 공일일이이 십이월 이십이일.
A형이고 아이에스에프피랑
그럼 I랑 E랑 바뀌는 그런 경우는 없고 그냥 계속 뒤에가 바뀌네요.
배지를 좋아하는데 낀 걸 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아마.
맞아요. 스크림 할 때 배지 안 끼잖아요.
맨날 디즈니만 끼는데 감이 좋아서 끼는 거고 좋아하는 건 배지를 더 좋아해요.
배지 저도 사실 닮았다고도 많이 듣는 캐릭터라서.
네? 전혀 아닌 것 같은데.
응?
아니요, 계속 진행하시면 돼요.
좋아하는 음식 닭 딥하게 들어가서 뭐 닭똥집 같은 거 이런 것도 좋아합니다.
네, 다, 다 먹어요.
어.
싫어하는 게 그냥 아예 없어요.
그래요? 음식으로 만들면 뭐든지 먹을 수 있어요, 그러면? 좋은 실험체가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배성빈 선수 습관 뭐가 있을까요?
좋은 거랑 안 좋은 거 하나씩 긁기.
목을 긁어요?
어렸을 때부터 좀 기관지가 안 좋았어서
어... 아, 기관지 안 좋은, 저도 비슷해서 그럴 수 있는데
양치는 무조건.
세수는 한 이 일에 한 번. 이번엔 어, 배성빈 선수만의 매력 포인트, 맞춤형 <laughs> 서비스가 무슨 뜻이에요? <laughs> 좀 중의적인 표현이라 잘 모르겠네.
사람들 성격이 좀 다 다양하잖아요. 대부분 맞춰주려고 한다고 느껴서 저는 극과 극이 아니면은 거의 맞춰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.
아,
근데 지금 하고 있는 게 맞춤형 서비스죠. <laughs> 형한테 맞추고 있잖아요.
네, 아, 지금이 실시간이었구나.
<laughs>
어, 그럼 이분 말버릇은?
적극적으로 얘기하면 좀 상대가 불편할 수도 있어서 내가 생각할 때는 어떠어떠한데 너 생각은 어때? 약간 버릇이라기보다는 좋은 것 같은데?
프로필을 받고 이제 능력치,
예전에는 근데 제가 재능이 좀 많이 없다 생각했었는데 드리프트를 하면서 좀 재능을 느꼈던 것 같아요. 사 점 정도? 아니, 저는 성격도 사 점 정도.
피지컬. 약간 옛날에 운동하셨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
근데 키가 작아가지고 이 점 정도? 예능은 일 점?
야, 나보다 재밌네, 두 배나.
이번 뇌지컬?
이것도 한 사 점, 삼 점?
저기인데?
나무 나왔어, 까먹.
<laughs> 또 이거 나왔는데?
내가 똑같은데 이거. <laughs>
유창현 선수 마지막으로 박수 한번! 어. 자, 유창현 선수 사진 참 귀엽네요.
어 근데 이제는 약간 귀여운과는 좀 멀지 않나.
원래는 귀엽, 본인 스스로 귀엽다고
그건 또 아닌데 그 형 눈에만 그랬던 것 같아요.
왠지 이름이었던 것 같아.
스피어인데 이게
바뀌었네요. 아니 원래 Y 창현 아니었나?
관심이 없네.
그냥 제 이름에도 창이 있으니까 그냥 조금 연관이 있지 않을까 해서 했어요.
어, 창. 어. 이번엔 이십삼 년도는 이 닉네임으로 계속 밀고 갈 생각입니까?
말아 먹으면 바꿔야죠.
말아먹으면 공일공
공일 공사 공구. 혈액형은 B형이고요. 엠비티아이는 아이엔에프제이입니다. 싫어하는 카트바니는 버스. 아, 제가 버스를 좀 싫어해가지고.
승리를 향하는 버스, 유버스.
어, 좋아하는 음식과 싫어하는 음식.
알 사람은 알 텐데 햄버거.
어, 햄버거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?
좋아하는 음식인데 구워서 먹는 과일 있잖아요.
토핑된 뜨거운 과일, 거기에 보면 양파, 구운 양파.
양파 과일 아니잖아요.
뭔데 말하는 거야 지금 둘이? <laughs>
네, 좌우명은 어떻게든 되겠지. 뭘 항상 할라 할 때 생각이 많아서, 근데 또 하고 나면 별 생각이 안 들잖아요. 그냥 어떻게든 되겠지 하고 사는 것 같아요.
아, 약간 선수로서도 엄청 약간 좋은 마인드거든요.
아, 그래요?
이번에 네?
네?
뭐 말하려던 거 아니었어요?
아니 아니.
아, 말해도 돼요, 편하게.
예전에도 했던 건데 단어거든요. 얼음. 약간 겉으로 보면 좀 차가워 보이는데 그렇진 않다. 약간
겉은 좀 차갑고 속은 좀 따뜻한 남자다. 근데 왜 저한테는 안 그래?
게임을 하다가 좀 말려요. 그러면 캐릭을 바꿔요.
저는 한번 뭐라 한 적 있었어요. 너 말린 건 알겠는데 상대가 다 안다고.
상대한테 광고하는 거잖아, 사실.
네, 그래서 작년에, 작년에 한번 얘기했었어요.
나는 아무도 아, 난 몰랐는데 다 알더라고요.
네, 이번에 나만의 매력 포인트.
선수한테 들었는데 생긴 거랑 다르게 반전되는 그런 게 있다 하더라고요. 좀 얌전하게 그렇게 생겼잖아요. 들어가서는 조금 약간 그런 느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
황소가 된다 그러고. 드디어 마지막 능력치.
아, 다, 다 왔네.
<clears throat> 재능부터.
뻔뻔하긴 한데 좀 재능이 있다 생각해서 그냥 삼 점.
성격은 무난하다.
우승했을 때 연락이 많이 오는데 그럴 때마다 드는 생각이 좀 막 살진 않았구나, 인생을. 피지컬은 게임 피지컬로 사 점 가겠습니다.
어, 게임 피지컬에서 사 점밖에 안 돼요? 오 점 아니었어요?
그럼 오 점 가겠습니다.
아니 왜 내, 내 말에 따라 의견이 뭐. 아, 유창현에서 본인의 예능,
좀 친해지면 그나마 나쁘진 않거든요. 한 이 점 가겠습니다.
대망의 외모로 왔어요.
이거 형이 하실래요?
이 판은 좀 작은 것 같아요, 그러면.
저는 근데 진짜 거짓말 없이 제 얼굴 볼 때마다 막 귀엽다는 절대 안 되고요. 잘생겼다는 가끔 만져주시면은, 아 이거 헤어 당연히 그 미용사가 만져줘요.
누가 만지고. 아, 한번 직선을 그어보도록 할까요?
뭐지 이게?
유튜브 구독 버튼 아닌가요? 자, 이제 이렇게 능력치까지 다 적으면서 다시 쓰는 프로필 모두 완성해봤는데 거짓말이 좀 종종 함유된 프로필들도 있었지만 다행스럽게도 잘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제가 준비한 컨텐츠가 있죠. 어디 있어요? 유영혁을
이기다!
어우 창피해.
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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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뱀.
가위바위보! 개구리 가위바위보! 개구리!
안 돼.
괜찮냐?